6월 초지만 한여름 날씨가 며칠째 계속되면서 음식물 관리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럴 때 특히 식중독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김난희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31.8도. 뜨거운 열기로 가득한 차 안이나 직사광선이 닿는 곳의 기온은 이보다 훨씬 높습니다. 이렇게 높은 기온에서 식중독균은 빠르게 증식합니다. 빈번하게 발생하는 황색포도 상구균의 경우 36도에서 1시간에 10배, 2시간에 100배, 4시간 만에 무려 1000배가 됩니다. 2시간만 지나도 식중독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이번 주말 도시락 싸서 나들이 간다면 완전한 조리는 물론이고 보관에 철저하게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주말 내내 구름 사이로 햇살이 비추는 정도고요. 낮 최고 기온은 내일 28도, 모레 30도로 한낮 더위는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남해안 지역에서는 토요일 밤부터 일요일 오전까지 5mm가량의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